안녕하세요. 귀로 듣는 TV 구독 귀티입니다. 제 채널명 귀티 앞에 구독이 왜 붙어 있는지 여러분 아세요? 왜겠어요? 구독해달라는 소리죠. 저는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여러분은 행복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참 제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. 오죽하면 아이도 저한테 엄마도 행복을 찾아봐 이런 충고를 하기를 즐길까요? 누군가 나한테 너도 행복해라, 행복을 찾아봐라 이렇게 얘기하면 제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, 나 사실 먹고 살기 바쁘다. 그런데 이 바쁜 와중에 어떻게 행복을 찾아? 행복까지 바라는 거는 정말 내가 부려서는 안 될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거라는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. 해가 바뀌었죠? 오늘이 미국 날짜로 1월 17일입니다. 벌써 해가 바뀐 지 17일이 흘러갔다는 얘기죠. 근데 저는 해가 바뀌면서 올해는 행복하게 살기로 했습니다. 나는 행복하다 이 말을 되뇌면서 살고 있습니다. 제가 쓴 내용을 이렇게 보면 여기 나오죠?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니 맘만 먹으면 되는 것이란 말 여러분도 많이 들으셨죠? 저도 많이 들었고요. 사실 저는 들을 때마다 속상했어요. 행복하노라 말만 하면 뭐하냐. 행복하게 살아라. 오케이, 행복하게 살아야지. 이렇게 말로만 하면 뭘 하겠어요. 입으로 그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나는 내일을, 1년 뒤를, 10년 뒤를 걱정하느라 전혀 행복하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요, 올해 새해가 돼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비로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행복이라는 건 실체가 없어요. 행복하다고 억지로 생각할 때 행복의 에너지가 생겨나는 것이더라고요. 제가 지금 행복하게 살기로 한 지 딱 17일이 지났습니다. 그래요. 전 여전히 행복하고요. 행복하게 살기로 했고 행복하다고 생각하니까 행복할 일들도 넘치고 있습니다. 행복 속에 사실 행운이라는 말도 있죠. 모든 게 좋게 풀리는 것 같고 모든 게 잘 되어 나가는 것 같고 어제보다 더 발전한 오늘이 되는 것 같고 말이죠.
행복을 느끼지 마세요. 지금 행복한가 안 행복한가 이거 따져서 느끼려고 하시지 마시고요. 강제로 행복해 하십시오. 그게 바로 행복입니다. 오늘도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